할렐루야. 칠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끝절 사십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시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빌립 사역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데반 사건 때문에 예루살렘에 교회를 향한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조금 하다 말 줄 알았는데 상당히 지속적으로 집요하게 박해를 이제 진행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사도들과 본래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이 아닌 유대인들, 특히 헬라파 유대인들을 집중적으로 단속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이제 밝혀지면 그들을 옥에 가두도록 했습니다. 길거리에 나와서 전도 행위를 하거나 모여서 예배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죠. 그런 식으로 하면 예수 믿는 이 종교가 조금 지나다가 이제 사라질 것으로 어쩌면 기대하고 그렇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신앙은 더 멀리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일차적으로는 예루살렘에 있었던 교회 박해를 피하여서 주변으로 흩어진 것이지만 그들은 단순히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흩어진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떠나 먼 곳으로 이동하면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 중에 일곱 집사 중 하나였던 빌립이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빌립이 전한 복음이 참 하나님의 말씀을 입증하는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게 이제 사마리아도 복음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소문이 예루살렘에게까지 들릴 정도로 꽤 많은 사마리아 성읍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 그 사마리아 지역에 혹시 교회가 세워지나? 빌립이 초대 교회 목사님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 빌립이 그곳에 어떤 장로를 세우고 또 다른 곳으로 전도 여행을 떠나는 것인가? 사마리아 지역의 교회가 구체적으로 세워지는 것까지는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분명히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 빌립에게 주의 천사가 따로 어떤 지시를 내리는 그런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누가는 하나님의 천사를 즐겨 주의 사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사와 성령은 엄연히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무지하고 감각하는 힘이 약하고 그런 경험이 많이 없는 상황에 이것은 성령님의 지시고 이것은 천사의 지시고 이걸 정확하게 구별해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주의 사자라고 기록했다고 주의 사자, 성령이라고 기록했다고 성령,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중요한 것은 뭐냐? 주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지시하셨든 천사를 통해서 지시하셨든 결국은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 주의 천사가 지시를 내리는데 얼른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지시를 내립니다.
빌립아, 예, 그 사마리아에 있지 말고 남쪽으로 좀 내려가 봐라. 남쪽이요? 남쪽 어디로 갈까요? 그 예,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 있지? 그 길 알죠? 그 길은 광야길인데. 어, 그러니까 마을이 아니고 그 길로 가봐, 길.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는 마을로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마을로 보내신 것이라면 아, 그 마을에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뜻이구나. 그 마을에 주님의 제자가 많이 있나 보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평상시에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어떤 길로 주의 사자께서 빌립을 보내신 것입니다. 빌립이 거기 가봐야 아무도 없을 텐데요. 거기 광야인데 목마른데 거기 가기 싫은데 핑계대고 안 가고 주님과 뭐 협상하라 이게 아니고요. 말씀하시자마자 yes sir 하고 순종합니다. 그래, 말씀하신 대로 마을이 아니고 길로 가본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한참 떨어졌고 가사로 도착하기에도 아직 멀리 남아있는 그야말로 광야길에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 거기 웬 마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마차는 큰 마차는 아니었지만 얼른 봐도 지체 높은 사람이 거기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마차였습니다. 그 마차에 탄 사람은 에티오피아 사람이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오늘날로 말하면 수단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 나라입니다. 물론 이제 오늘날에도 에티오피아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집트보다 남쪽으로 한참 내려와 있는, 당시 유태인들의 그 생각 속에서는 땅 끝이라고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그것보다 더 먼 곳으로부터 누가 유대 땅에 온 적이 없었던 이제 그런 땅이죠. 그래서 그 에티오피아에 있는 사람이 예루살렘까지 온 겁니다. 왜 왔을까? 예배를 드리러 왔답니다. 마차에서는 뭐 하고 있었을까? 구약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 엄청난 거거든요. 자, 왜 엄청나냐? 첫 번째, 구약 성경은 필사본도 비쌉니다. 요즘처럼 인쇄술이 발달해서 순식간에 여러 카피를 인쇄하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일일이 서기관이 수작업으로 필사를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그렇게 비싼 필사본을 개인적으로 소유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이 사람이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 구약 성경을 읽고 있어요. 구약 성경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고 히브리어는 다른 민족은 쓰지 않습니다.
오직 유대인들만 쓰는 거예요. 아주 극소수민족만 쓰는 그런 언어입니다. 근데 그 언어를 읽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매우 학문이 높은 사람입니다. 당연히 돈이 많은 사람입니다. 먼 곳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에티오피아 여왕의 재정을 관리하는 관리다, 내시다. 그렇게 추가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자, 수레가 요즘 최고급 세단 승용차처럼 승차감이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빨리 집에 갈 생각으로 수레를 빠른 속도로 몰았다가는 그 수레에 앉아서 말씀을 읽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가고 싶었던 이 사람은 수레를 모는 사람한테 틀림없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천천히 가. 안 급해. 수레 안 흔들리게 천천히 가. 천천히. 그렇게 천천히 가는 수레를 지금 빌립이 보는 겁니다. 야, 저 수레는 내가 걸어가는 속도보다도 느리게 가네? 참 신기하다. 그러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저 수레로 가까이 가봐라. 가까이 갔더니 소리가 들려요. 거기에 타고 있는 사람이 성경을 읽고 있는데 딱 들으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성령의 지시가 없이 빌립이 민첩하게 상황 파악을 끝내고 말을 붙입니다. 어르신, 지금 읽고 계신 대목을 잘 깨닫고 계십니까? 건방진 놈, 너 뭔데 나한테 말 붙이냐? 이렇게 하지 않아요. 나이도 많고 지체 높고 권력도 있고 돈도 있고 그런데 사람이 참 겸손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낯선 빌립이 어? 여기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나? 마침 말을 물어봐 주니 안 그래도 답답하고 있었는데 물어보는 것이죠. 아이고, 가르쳐 주시는 분이 없으니 도무지 깨달을 길이 없네요. 그러지 말고 수레에 올라오십시오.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말씀을 보십시다. 빌립이 올라탔습니다. 수레는 여전히 매우 느린 속도로 갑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읽고 있던 말씀을 마저 읽습니다. 그가 도살자에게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처럼 조용히 했고 입을 열지 않았고 굴욕을 당했지만 공정한 재판은 받지 못했고 여기 삼십삼 절 중간에 누가 그의 시대를 말하리요, 이렇게 번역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겠죠. 이런 뜻입니다. 누가 그 시대의 악함을 말로 다 할 수 있으리요, 이런 뜻입니다. 그가 생명의 땅에서 죽임을 당했도다. 그렇게 읽고서는 옆에 있는 빌립한테 청합니다. 뭐 말씀으로는 그냥 묻되 묻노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만 원문을 보면 간청했다. 나 이거 좀 꼭 좀 알고 싶은데 이거 꼭 좀 가르쳐 주세요. 어? 자기보다 나이도 젊고 자기보다 신분도 낮고 돈도 없어 보이고 뭐 그렇지만 이 말씀을 알고 싶은 생각에 이 에티오피아 내시는 간곡히 빌립에게 청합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좀 가르쳐 주시오. 여기 이 사람이 선지자 본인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요? 누굽니까? 이사야 선지자 본인을 말하는 겁니까? 아니죠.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메시아를 가리키는 예언의 말씀 아닙니까? 그러나 가르쳐주는 자가 없으니 그저 검은 것은 글씨요 하얀 것은 종이일 뿐인 그런 상태겠죠. 자, 성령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여기 보내셨구나. 성령님이요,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자, 요즘 우리가 쓰는 가성비라는 표현대로라면 이런 광야길에 빌립 같은 사람이 가면 안 됩니다. 빌립은요, 말씀을 잘 전하는 일꾼이에요. 심지어 표적과 기사도 나타났어요. 이런 유능한 일꾼은요, 대도시로 가야 됩니다. 그죠? 한 번 말씀 선포하면 백 명, 천 명씩 회개하는 그런 대도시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그죠? 이렇게 뛰어난 일꾼이 큰 도시로 가지 않고 아무도 없는 광야길에서 단 한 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건 왠지 좀 아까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단 한 명이 말씀을 깨닫고 싶어 할 때 그 간절한 마음을 보셨던 성령님께서는 빌립이라고 하는 뛰어난 당신의 종을 보내십니다. 단 한 명이 말씀을 듣고 싶어 하셔도 하나님의 종을 보내신다고요. 빌립이 왜 나를 이런 광야길에 보내셨나? 처음엔 의아해했을지도 모릅니다. 즉시 순종하기는 했지만 무슨 뜻이 있는지 처음부터 깨닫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수레를 보고 그 수레에 앉아있는 사람의 말씀을 읽고 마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 빌립이 가슴이 뜨거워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 한 사람 이외에는 말씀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지만 열정을 다 바쳐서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자신이 알고 있는 복음을 다 전수해 주었습니다.
꽤 오랜 시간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 수레를 타고 가면서 아마 말씀을 전하면서 또는 들으면서 가슴이 뜨거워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듣고 가다가 물 있는 곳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광야길을 이제 지나서 거의 가사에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그 물을 보고서 내시가 먼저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여기 마침 물이 있군요. 여기 이렇게 물이 있으니 제가 당신을 통해서 세례를 받는 것을 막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수레를 멈춰 세우고 두 사람이 내려서 같이 물에 들어갔다 나옵니다. 성경에는 이제 세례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초대교회 때 세례는 모두 침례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제 침례교 교단이 있죠. 거기는 성경책에 침례로 인쇄되어 있는 성경을 쓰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두 사람이 같이 물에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특히 침례를 받는 사람은 머리끝까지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이 그게 침례입니다. 그 침례를 받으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셨죠. 예수님께서 처음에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그랬죠. 그렇게 세례를 받고, 그 세례도요. 자, 이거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세 가지, 세 가지 세례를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흐르는 물에 몸을 담궜다 나오는 것. 두 번째는 고여있는 물에 물을 담궜다 나오는 것. 그것도 어려우면 물을 머리에 부어주는 것. 그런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보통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침례라고 하고, 세 번째 방법은 이제 세례라는 표현을 쓰죠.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겉으로 어떤 물을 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세례를 받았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순간 성령이 빌립을 번쩍 들어가지고 아소도라는 지방에 옮겨 놓으셨습니다. 요즘 우리들이 쓰는 표현을 빌리자면 순간 이동을 한 것이죠. 성령님께서 갑자기 그 사람을 휙 이쪽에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래 보니까 아소도에 나타나서 거기서 복음을 전했더라. 거기서 북쪽 욥바로 가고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가이사랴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 저 뒤에 이십일 장을 보면 아예 가이사랴에 정착하면서 거기서 계속해서 복음 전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자신에게 세례를 베풀어줬던 빌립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에티오피아 내시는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보시오 어디 간 것이오? 찾고 그런 것이 아니고 그저 말씀을 들은 기쁨에, 자신이 읽고 있던 성경의 의미를 깨달은 기쁨에, 세례를 받은 기쁨에 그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에티오피아로 돌아갔더라. 이 사람이 복음 듣고요, 가사에서 복음 전파하고 막 거기 교회가 세워지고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한 사람이 복음을 들은 거예요. 그걸로 끝이에요. 더 이상 전파가 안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 당신의 종을 보내주셨다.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신다. 전혀 주의 뜻을 모르는 자에게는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역사해 주신다. 사람이 가서 전파하기도 하고, 또 문서의 형태로 가기도 하고, 노래의 형태로 가기도 하고, 이야기의 형태, 영화의 형태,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죠. 그런 여러 가지 형태로 먼저 말씀이 그 사람에게 들어갑니다. 말씀과 함께 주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로 소명이라고 하는데 그 부르심에 대답해야 됩니다. 외적 소명, 내적 소명에 아멘, 주님, 제가 이제부터 당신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하면서 그 사람은 이제 죄의 수렁에서 건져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죠. 그때부터 이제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되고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렇게 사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 어 저기가 좋은 것 같은데 하면서 자기 스스로 구원 백성의 자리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구원의 길에 올라설 수가 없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반드시 그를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혼자 있을 것 같은 그런 외로운 순간이 있습니다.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당신을 기억하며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나 혼자 있다고 외롭다고 느끼지 마시고 아무도 보지 않는다는 생각에 어리석게 범죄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직 내가 주님을 모르는 상태인데도 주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말씀 사역자를 보내주시는 판인데 이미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데 나를 버려놓으시겠습니까? 반드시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고 반드시 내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주님의 응답을 기대하며 기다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일이면 주일입니다. 계속해서 복음이 이제 또 다른 새로운 양상으로 더 멀리 전파되는 그런 계기에 대해서 또 이어지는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데, 자, 사도행전의 시대 때뿐 아니고 오늘 우리들의 시대에도 말씀이 어디 고여있고 어디 묻혀있고 가두어져 있고 그러지 말고 말씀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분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도 말씀을 전하고 내가 개인적으로 전하는 것으로 부족하면 예배 시간에 그분을 인도해 와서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또 예수님을 영접, 그걸로도 부족하다면 예배 후에 따로 만나서 질문도 하고 또 성경 이 구절 저 구절을 찾아보기도 하고 그런 대화를 통해서 의심을 깨트리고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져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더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